할렐루야. 2020년 8월 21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10절과 11절, 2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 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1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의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주님께서는 주님 재림하시기 전에 일어날 예비 징조들에 대하여 누가복음 21장에서 저희들에게 친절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먼저는 민족 갈등이 심화되고 또 국가 간의 충돌이 일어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최근에 미국과 중국이 굉장히 밀월 관계를 유지해 오다가 이제 중국이 미국의 영역으로 자꾸 침범해 들어오니까 이제 미국이 중국과 큰 이제 전쟁에 가까운 일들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곳곳에 여러 곳에서 큰 지진이 일어나고 또 기근과 전염병이 있으리라 그러셨습니다. 제가 보건대 중국에서 시작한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이것이 인류를 그 이전과 그 이후로 삶을 나눌 것 같습니다. 큰 전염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근이 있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올해 중국이 거의 두 달 넘는 기간 동안 계속해서 홍수에 시달려 왔습니다. 중국이 기근에 들 것은 너무 뻔해 보입니다. 또 우리나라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우리나라는 식량 자급률이 불과 23%입니다. 그래도 중국은 식량 자급률이 80%는 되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평년의 절반만 수확을 한다 하더라도 필요한 식량의 40%는 충당합니다. 근데 우리는 평년작을 해야 우리가 필요한 식량의 23% 정도를 충당합니다. 어디가 더 지금 위험한 나라입니까? 저는 이 기근과 관련해서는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취약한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또 곳곳에 큰 지진이 있을 것이라 하셨는데 지금 그 지진에 대해서는 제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듣기만 하여도 끔찍한 일들과 하늘로부터 큰 사인들이 있을 것이라 하십니다. 징조는 사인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예고하는 사인들이겠죠. 이 무서운 일이란 것은 중국에서 벼락 때리는 모습이나 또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닮은 우박에 쏟아지는 거나 그리고 만약에 산샤댐이 붕괴된다면 일어나는 일들, 그런 일들이 무서운 일들입니다. 그리고 민족과 민족, 나라가 나라가 대적을 할 때 일어나는 전쟁도 무서운 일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 전쟁을 하는 거기서만 위험했지만 이제는 미사일이 발달되어서 전장과 아무런 상관도 없는 먼 곳에까지 큰 피해가, 간접 피해가 다가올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 것들이 무서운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미중 갈등이 혹은 다른 나라와 나라의 갈등이 핵무기를 사용하는 수준까지 가게 된다면 그건 정말 무서운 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그러십니다. 이거는 전리층이 파괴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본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월 성신, 곧 해와 달과 그리고 별들의 징조가 나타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땅에서는 여러 민족들이, 여러 나라가 피해를 입는다 말씀하십니다. 그 피해는 바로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는 언제 들리는가? 쓰나미가 올 때 바다에서 소리가 난다고 그럽니다. 쓰나미가 올 때요. 만약에 일본에서 또 대형 지진이 일어나면 거기서 발생하는 쓰나미가 우리나라에는 영향이 없을까요?
한번 시뮬레이션 그 동영상을 본 적이 있었는데 우리나라에도 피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쓰나미가 뭐 그냥 뭐 1, 20m가 아니라 5, 60m, 100m짜리 쓰나미들이 온다 그러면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너무나 무서워서 기절할 정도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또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층권 위에도 여러 층의 지구를 보호하는 그런 장치를 해두셨습니다. 전리층과 그리고 반 알렌 벨트, 또 지구 자기장 같은 것이 지구를 보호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큰 변화가 일어나면 정말 무서운 일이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기절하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십니다. 그런데 그때에 택한 백성들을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주님께서 그 백성들을 구하러 찾아오십니다. 주님께서 구름을 타고 하나님의 능력과 큰 영광으로 우리를 찾아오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것이 예수님의 재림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구원입니다. 여러분, 이 혼란한 세상에서 속히 우리가 건짐받으려면 주님께서 속히 오셔야겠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 민족 간 갈등, 나라 간의 전쟁, 그리고 큰 지진, 기근, 전염병, 무서운 일들, 그 다음에 하늘에 나타나는 권능들의 흔들림, 해와 달과 별들에 나타나는 징조, 바다에서의 쓰나미, 이런 일들이 이미 다 일어나기도 했고 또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므로 이럴 때에 깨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은 이때에 저희가 깨어서 기도하며 때를 분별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세상에 휩쓸려 가다 세상과 함께 잠들어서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언제나 깨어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